안녕하십니까. 성경 말씀 한글 교양 학교. 오늘 Dents and Vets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자유롭고 행복한, 여러분들이 엘비스나 이소룡처럼 막 그 행복함을 누리는 걸 저도 보고 싶고 그렇게 하기를 위해서 하기를 저는 확실히 저는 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하늘나라도 믿고 천국도 믿습니다. 오, 분들이 보면은 뭐 우주인, 뭐 우주인 뭐 이렇게 하면서 우주인도 믿고 뭐 파충류 뭐 이런 것도 믿으면서 예수님 십자가는 거부하고 반대한다는 거죠. 정말 마귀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저희가 한글 성경 말씀 한글 교양 학교에서는 등록된 교실에서만 저희가 종교 얘기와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도우미 분들에게는 제가 부탁하는 게 있는데요. 아, 반드시 반드시 우리가 교제하는 시간이라든지 만나는 시간에서 성경 말씀이라든지 종교 얘기라든지 이런 피곤한 얘기는 하실 필요 없어요. 할 얘기가 많거든요. 축구도 있고요. 여러분 가족 얘기도 할 수 있고요. 고민거리도 얘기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많아요. 충무공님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충무공님들이 면죄를 받았죠. 예수님을 믿기 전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 왕님들도 참 대단하신 겁니다. 근데 제가 하신 말이 이거예요. 어떤 일이든지 공식적인 곳에서 공식적으로 일을 해야 인정을 받는 거예요. 가수가 되든 충무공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공식적으로 직위하에서 그런 엘리트들과 엘리트 같은 높은 곳에서 독수리처럼 일을 하셨기 때문에 다 많은 분들이 목숨을 잃으셨지만 동네 양아치에 가서 싸움에서 목숨 잃었다고 그렇게 기억해 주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 한 성경 말씀 한글 교양 학교는 교재비가 있습니다. 매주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기본으로는 오십 불씩이에요. 그걸로 저희들 맛있는 거 먹고 교, 교재하는 거니까요. 그것도 없으면요, 그냥 집에 가서 좋은 책 보세요. 매주 그게 있고요. 아, 시간에 따라 그건 더 올릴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vets하고 dent라고 하는 대학 저희가 이제 할 거니까 이거 여러분들이 대학교에 가서 치, 치과, 뭐 동물과 이런 것도 해서 성공하세요.